오렌지 카운티 기독교 전도연합회의 또 이취임식을 축하드립니다. 아마 교회에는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단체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 전도연합회인 줄 저는 믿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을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드릴 말씀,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, 이에 바리새인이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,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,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. 아멘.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발에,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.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여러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한 여인인데, 이 여인은 죄인이었습니다. 당시에 죄인이라는 것은 아마 그녀가 몸을 파는 여인이었거나 아니면 어떤 죄를 저질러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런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주님을 만났습니다. 주님께서 아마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그 여인의 아픔을 치유해 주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이 오신 것을 깨닫고 예수님께 가서 자신이 아끼는 아주 비싼 향유를 발에 붓고 눈물로 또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. 사연이 있었겠죠. 예수님께 죄 용서함을 받았겠죠. 은혜를 입었겠죠. 그 은혜에 빚진 마음이 있었겠죠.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아끼는 귀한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또 예수님을 섬겼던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같은 마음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. 어떤 마음이냐면은 예수님께 빚진 마음입니다. 우리는 그냥 일하는 사람이 아니고 일을 벌리는 사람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, 그 은혜의 무거움을 알기 때문에, 그 은혜에 빚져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. 빚진 만큼 일하는 것입니다. 마음에 빚이 있는 만큼 하나님을 헌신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. 그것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갖추어야 할 마음의 소양입니다.
이 자리에 계신 모든 목회자들이나 모든 주의 일꾼들, 직분자들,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전도연합회 모든 스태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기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마음이라는 것을, 그 은혜에 빚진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것이 있을 때에 우린 하나님을 지극히 섬겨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앞에 주님이 계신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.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고 그 빚진 마음만큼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. 그렇게 섬기다 보면은 누군가는 하나님께 삶 전부를 드리게 되어집니다. 오늘 여인은 자신이 얼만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고 용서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 은혜에 감격한 마음이 너무 커서 그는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. 향유라는 것은 굉장히 비싼 그런 향수와도 같은, 또한 장례 때 쓰이는 그런 귀한 향품입니다. 이것을 그런 아낌없이 하나님께, 주님께 드렸습니다. 주님의 은혜가 컸기 때문입니다. 오늘 취임하시는 우리 한성진 집사님, 하나님의 은혜에 겨워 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. 이제 하나님께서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. 그럼 이 직분을 그 은혜에 빚진 마음으로 섬겨드리면 되는 줄 압니다. 그럼 그것이 마치 오늘 한 여인이 주님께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부었던 그런 귀한 헌신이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. 참 놀라운 것은 성경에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붓고 옥합을 깨뜨렸던 그 여인들이 그 모습은 사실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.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 발에 옥합을 깨뜨렸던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은 마리아였습니다. 마리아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세 남매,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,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주님께서는 그녀가 향유를 부은 것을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 여인이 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고 이 여인이 한 일은 이후에도 기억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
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어떤 단체를 섬기지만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 일이 지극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기는 것이 되는 것인지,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가난한 자들을 섬기고 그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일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작은 섬김인 줄 믿습니다. 새롭게 취임하시는 우리 한성준 집사님, 우리 감사한인 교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둥 같은 그런 귀한 안수 집사님이십니다. 우리 집사님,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기에 이 귀한 전도협회를 잘 이끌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함께 우리 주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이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드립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귀한 오렌지 카운티 전도협회, 지난 시간 동안 그리고 귀하신 신용 집사님 세워주시어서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, 이제는 때가 되어 한성준 집사님을 세워주시고 주님 귀하신 사역 계속해서 감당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님, 이 귀한 하나님을 섬기는 단체가 마치 주 앞에 은혜에 겨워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부었던 여인처럼 하나님께 지극히 쓰임받는 귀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새롭게 직책을 맡아 섬기는 우리 한성준 집사님도 지혜와 총명과 슬기와 명철함을 주셔서 하나님을 지극히 섬겨드리는 이 일에 온전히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. 집사님을 통하여, 새 회장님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